그렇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목요일 한 시 삼십 분쯤 되었습니다. 어제 정말 오랜만에 한 한 달 만인가? 나, 낮에 일을 했어요. 낮에 일을 하고 저녁에 일을 마쳤는데 너무 피곤한 겁니다. 일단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나야 돼서 피곤한 것도 있었고, 그 하루 그렇게 한 것 때문에 저의 루틴이 망가져버려서 하루 종일 일하면서 피곤했고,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아서 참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녁 시간대를 더 선호하거든요. 근데 아무튼 어제 어쩔 수 없이 그 어떤 애가 하루 일 못한다고 나가서 나가버린 애가 있어서 걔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낮에 제가 일을 했거든요. 그리고 어제 일 마치고 나서 매니저 한 명이 자기도 같은 시간에 퇴근한다면서 같이 술을 먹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맥주 한 잔을 마셨는데 얘네들은 정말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이 술 먹는 사람들은 안주도 안 먹고 밥도 저녁도 안 먹고 술로 배를 엄청 채우더라고요. 저랑 같이 낮에 일하다가 다섯 시에 퇴근한 애가 있- 있었거든요. 걔도 세 시간 동안 계속 저녁도 안 먹고 계속 술을 마시고 있는 걸 봤습니다. 참, 참 신기한 사람들이야. 저는 결국 미디 사이즈로 한 잔 맥주, 맥주 한 잔 마시고 나서 바로, 바로 집에 와서 저녁을 먹었거든요. 그리고 저는 그 낮에 일하면서 커피를 못 마셔서 커피가 그렇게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저녁 빵 쪼가리 사놓은 거 먹고 그거랑 같이 디카페인 커피를 마셨거든요. 디카페인 커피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는 거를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먹는 게 좋은데도 너무 땡겨서 먹었습니다. 근데 그것 때문이었나? 아니면 그 맥주 때문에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그랬던 걸까? 이유는 모르겠지만 잠에 깊게 들지 못하고 한 시간에 한 번씩 계속 깼습니다. 시간을 확인해봤는데 계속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 이런 거예요. 그러다가 결국에는 아침 여섯 시 반에 확 깼는데 그때도 일어나서 커피를 한 두 잔 마시고 막 이것저것 하다가 이대로 집에 있을 수가 없어서 또 커피를 또 먹으러 엊그제 갔었던 빌즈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괜히 노트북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드디어 도착! 아, 뭔가 지금 날씨가 좀 괜찮아서 밖에 앉고 싶은데 여기는 밖에 앉을 자리가 없다는 것이 참 아쉽네요. 아, 또 이거 보니까 이거 먹고 싶네.
커피가 나왔습니다. 와, 아까 절대 안 먹는다고 이런 커피만 먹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주문을 해버렸습니다. 왜냐면은 커피랑 같이 뭔가 달달한 케이크 같은 게 조금 땡기기도 했거든요. 근데 케이크를 주문하느니 그냥 이거를 주문하겠다 해서 얘를 또 먹어봅니다. 몇 주 전에 여기 말고 서리힐 지점에서 이거 먹고 이거 진짜 오랜만에 몇 년 만에 먹고 다시는 안 먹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또 여기는 어떨지가 궁금해서 먹어봐야겠습니다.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오늘 이거 시키길 정말 잘했습니다. 그 몇 주 전에 먹었던 거기 서리힐 거기보다 훨씬 맛있어요. 한 팔 년 전쯤인가 제가 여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왔었던 그때는 서리힐로 갔었어요. 그때 처음에 맛이 나쁘지 않다고 느꼈는데 몇 달 전에 다시 가서 먹었을 때는 맛이 없었습니다. 근데 여기는 그 한 팔 년 전에 먹었던 그 맛이랑 똑같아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얘는 왜 이렇게 뒤집어 놨냐면 이 안에 한 방울의 시럽도 남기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뒤집어 놨습니다. 다시 나와서 이렇게 집에 가려고 걷고 있습니다. 이 카페는 집에 가기가 조금 길이 이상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합니다. 비가 오려나? 왜 이렇게 하늘이 어둡죠?